안녕하세요, 뚜벅이입니다. 오늘은 수락산을 올라가 보려고 해요. 일 번 출구에서 가시는 등산로가 가장 편하다고 합니다. 쭉 가시면 등산로 입구가 나올 거예요. 여기가 입구입니다. 날씨랑 햇살이 너무 좋았어요. 등산로 입구가 많다 보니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어요. 강아지들도 산 올라오는 건 힘들겠죠? 괜히 궁금하네요. 도봉산보다는 확실히 수월한 것 같아요. 저 바위 위에 올라가시면 좋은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올라가고 내려오실 때 조심하세요. 바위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. 이제 바위를 뒤로 하고 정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제 일 킬로미터만 더 가면 도착합니다.
저기서 보이는 view도 궁금해서 한번 가보았어요. 오르면서 풍경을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정상에 가깝게 왔나봐요. 사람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경사가 상당해요. 곧 엄청 큰 바위가 나올 거예요. 비가 오면 비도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곳 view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. 직접 보시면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혼자 보기 아깝네요. 정상 가시기 전에 한 군데 더 보실 곳이 있습니다. 방금과 view는 비슷하지만 저는 온 김에 다 보고 가고 싶어서요. 여기를 내려갔다가 올라가면 이제 정상입니다. 이제 다 왔습니다.
이 계단만 올라오시면 정상이에요. 수락산주봉 육백삼십칠 미터 도착입니다. 미세먼지가 많이는 없어서 정말 좋았어요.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하게 내려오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올라올 땐 배터리가 없어서 못 찍었는데 내려갈 땐 배터리가 있어서 찍었습니다. 바위 틈이 많이 좁아요. 내려와서 라면에 맥주 한잔 했습니다.
이 무대가 막상 무대가 아니라 더 많이 뻥 뛰어오를 수 있을 것 같고요. 최고의 멋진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갑자기 의상도 그렇죠. 아까도 말씀하셨죠. 갑자기 저승에서 막 막 락스처럼 보일 거다. 그리고 저 의상.